6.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 시에 자들이 이삭을 잘라 손으로 비벼 먹으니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러시되 다시 자기 및 자기와 함께한 자들이 시양할 때에 한 일을 잃지 못하였느냐 그가 한눈전에 들어가서 다만 재앙 외에는 먹으시는 안 되는 지식병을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아니 하였느냐. 또 이르시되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느라 하시더라. 또 다른 안식일에 예수께서 해당에 들어가서 가르치시에 거기 오른손 많은 사람이 있는지라. 성이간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고발할 증거를 찾으러." 하여 안식일에 병을 고치시는가옆보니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하시고 좋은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한가운데로 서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서그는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에게 묻느니 안식일에 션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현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며 물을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러시되 "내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그리함에 그 손이 회복된지라."그는 높기가 가득하여 "예수를 어떻게 할까?"하고 주로 의논하니라.이때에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느님께 기도하시고, 밝음에 그 자들 부르사 그 중에서 열두를 택하여 사두라 칭 하셨으니. 고 베드로라고도 이름을 주신 시몬과 그의 동생 안드레아와 야구보와 요한과 빌립과 바들로메와마태와 도모와 알표의 아들 야구보와셸 롯이라는 시몬과 야구보의 아들 유다와 예수를 파는 자들 가론 유다 라. 예수께서 그들과 함께 내려오사 평지에 서시니 그 제자의 많은 무리 와 예수의 말씀도 듣고 병고심을 받으려고 유대 사방과 예루살렘과 드루와 시돈의 해안으로부터 온 많은 백성도 있더라. 들은 귀신에게 고난받는 자들도 고침을 받은지라. 온 무리가 예수를 만지려고 힘세니 이는 너희 예수께로부터 나와서 모든 사람을 낫게함 이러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자들 보시고 이르시되 너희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것이며, 지금 주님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배부름을 얻을 것이며, 지금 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웃을 것이며, 인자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너를 미워하며 멀리하고 욕하고, 너 이름을 악하다 하여 버릴 때는 너에게 복이 있도다. 그날에 기뻐하고 뛰놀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컵니다 그들의 조상들이. 선자들에게 야같이 하였느니라 그러나 하이솔 진저 너희 부여한 자여 나는 너희의 위를 이미 받았도다 하이솔 진저 너희 지금 배른 자여 너는 줄이로다 하이솔 진저 너희 지금 웃는 자여 너희가 애통하며 울리로다 모든 사람이 너를 칭찬하면 하가 있도다 그들의 조상들이 거짓 선자들에게 야같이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 듣는 자에게 내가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를 미하는 자를 선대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를 모욕하는 자들 위하여 기도하라. 너희의 입밤을 치는 자에게 저 밤도 돌려대며 내거저실 빼앗는 자에게 속옷도 거질하지 말라. 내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내가저실 가져가는 자에게 다시 달라 하지 말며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너희가 만일 너희를 사랑하는 자만 사랑한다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사랑하는 자는 사랑하느니라. 너희가 만일 선대하는 자만을 선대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이렇게 하느니라. 너희가 받기를 바라고 사람들에게 구워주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그만큼 바꾸자 하여 죄인에게 구워주느니라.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구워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대리님. 그는 오늘 모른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니라. 너희 아버지의 자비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비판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비판을 받지 않을 것이요 정죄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정죄를 받지 않을 것이요 용서하라 그러면 너희가 용서를 받을 것이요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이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하여 너희에게 안겨 주리라 너희가 해하는 그 해림으로 너희도 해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또 비록 마시머지되 맹인이 맹인 인도할 수 있느냐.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 아니하겠느냐. 제아가그선생보다높지 못하나. 무릇 온전하게 된 자는 그 선생과 같으리라. 어찌하여 형제눈 속에 있는티는 보고 내눈 속에 있는 들보를 깨닫지 못하느냐. 너는 내눈 속에 있는 들보를 보지 못하면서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형제여 나로 내눈 속에 있는 티를. 예하라 할수 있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내눈 속에서 들풀을 빼라 그 후에야 내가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리라 못된 열매는 나무 맺는 좋은 나무가 없고 또 좋은 열매 맺는 못된 나무가 없느니라 나무는 각각 그 열매로 하나니 가시나무에서 무화과를 또는 찔레에서 보드를 따지 못 하느니라. 선한 사람은 마음에 삿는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삿는 악에서 악을 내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너는 나를 불러 주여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 내게 나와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마다, 누구와 같은 것을 내게 보이리라. 집을 짓때 깊이 파고 주춧 반석 위에 놓은 사람과 같으니 큰 물이 나서 탕류가 그 집에 부딪히되 잘 지었기 때문에 농이 유동하지 못하게 하였거니와 덥고 행하지 아니 하는 자는 주추 없이 흙 위에 집 지은 사람과 같으니 탕류가 부딪히며 집이 곧 무너져 파괴됨이 심하니라 하십니다.